나노 탄소 합금, 헬륨, 헬륨, 헬륨. 갖고 왔는데? 헬륨이요. 갖고 왔잖아요. 아, 티타늄 광석을 내가 안 만들었나? 만들었는데? 이거 왜 안 뜨지? 설계도 열려있고. 뭐야? 왜 못 만들게 해놨지? 헬륨 있죠? 티타늄 광석 있죠? 철이 없네요. <laughs> 아, 철. 아니잖아. 철 있죠? 티타늄 광석 있죠? 헬륨 있죠? 왜 안 됩니까? 아, 철이 아니고 강철이야? 야, 니네 오타 진짜. 아우, 진짜. 그래, 강철 만들어보자. 내가 강철 만들어봐야겠어. 여기 또 그냥 철이라고 돼 있잖아, 강철이. 내가 만들고 만다. 철. 아르곤! 나 강철 있는 거 쓸래. 아르곤. 아르곤 행성에 가야겠구만. 하지만 난 강철을 주워놓은 게 있지. 넌 내가 만드는 것을 방해할 수 없을 것이야. 강철, 여기 있지롱. 나는 여기저기 파밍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강철을 주워다 놨지. 이제는 말 못하겠지. 그렇지. 와, 끝판왕이다, 끝판왕. 나노탄소. 아, 안 돼. 안 돼, 전력. 전력. 안 돼. 안 얹어도 되나? 연구물도 돌아가야 되니까. 땡. 어? 자, 불빛에 비춰, 비춰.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자, 노란색이에요. 노란 그라데이션이야. 이걸로 휴대용 산소 공급기 무려.
언제 나오니? 휴대용 산소 공급기. 아, 진짜. 산소 이제 테더 필요 없어. 가보자. 자, 바깥으로 나가봅시다. 켜기가 있네? 위에 꽂아봐. 켜기. 켜기 했는데요. 아, 오래 눌러야 돼. 산소 소스 역할을 합니다. 전력 빠지는 거 봐. 전력이 있을 때만 공급을 해주는구나. 와, 씨, 무쓸모였어. 뭔 소린데? 응? 이거? 제네레이터? 응? 뭔 소리야? 아이, 시끄러. 아이, 뭔 소리야? 이 소리야? 아, 시끄러. 와, 못 산다, 못 살아. 와, 이거 끝판왕인데, 이거. 말도 안 돼. 소음 테러인데? 야, 일로 와봐라. 너 하나 꽂고. 야, 이거 소음으로 못 쓰게 하네. 소음으로 너프를 하네. 웃긴다. 자, 이제 바람 부니까 멀리 가봐. 전기도 오고 산소도 오고. 돌아가죠. 전력 없어. 전력 없으면 산소 공급 안 돼. 산소 빠지죠? 전력 연결됐어. 와, 이거 봐요. 산소 생성하는 소리야.
이거 <laughs> 끼고 녹화를 어떻게 해. 아, 시끄러. 무쓸모였어. 와, 꺼, 꺼, 꺼. 꺼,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꺼. 아, 내가 이걸 가지고 노부스에서 시체 찾으려고 그랬는데 무쓸모야. 너 이리 와. 아니야, 이건 도구잖아. 도구는 따로 둬야지. 전력. 도구. 여기 있어라. 이 전력 이거 다 소모품인데. 이거 다 소모품인데 이거. 이건 뭘까요? 지형 도구 증강. 곡선에 따라서 지형이 변형합니다. 난 이거 모르겠던데요. 이거를 어디다 맞출까? 여기다 맞춰야지, 그지? 땅이 없니? 그냥 하나 쓰자. 여기다 맞춥시다. 아니, 나 이거 연두색 땅 하면 연두색 땅 나오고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이거 여기랑 높이가 다르구나. 안 예쁜데? 잘못하면 이거 사라져. 이게 지금 얘 높이 맞나? 이 높이요. 지금 이 높이를 기준 삼으면 뭐야 얘? 기울어져 있구나. 이 높이는. 얘는. 아휴, 진짜. 아, 안 돼. 아, 안 돼. 깜짝이야. 제정신이니 너 지금? 너 저 잊어먹을 뻔했어.
아, 테더야? 깜짝이야. 됐지요? 이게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이게 어떡하냐 이거? 이렇게? 이걸로 만족합시다. 그래, 이걸로 만족하자. 자꾸 건드리니까 안 이뻐. 냅둬, <laughs> 냅둬, 냅둬. 건들지 마. 더 안 이뻐. 이거 봐, 이거 봐. 안 이뻐, 안 이뻐. 넘어지지 마세요. 자, 여기 바닥에 있던 애 덮어버렸고 얘는 한쪽으로 다 치워버려. 저 삼각형 있잖아요. 삼각형을 제가 여기에 붙는다면 얘를 안 만들어도 되겠다 했잖아요. 근데 얘하고 얘하고 지금 붙이는 데가 위치가 다르게 생겼어요. 이렇게. 얘는 대문자 I처럼 생겼잖아요. 여긴 붙어요. 근데 얘는 이퀄처럼 가운데 이게 대문자 I처럼 안 생겼으니까 안 붙더라고요. 여기. 보죠? 보이죠? 안 붙어. 그래서 저 중형 셔틀도 결국은 버려질 운명이었다. 저것도 포장해 버리자. 포장기 여기 하나 있었는데 보입니다. 응? 됐어. <laughs> 포장기 사기야, 사기. 암만 자동으로 포장이 된다 그래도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큰 거를. 크기 차이 얼마 없죠? 이게 뭐야.
자, 여기 정리 다 됐나 이제? 노부스로 가면 되나요? 그거 산소 공급기? 아, 그거 어떡하지? 산소 공급기. 아, 나 시체 찾으려고 그랬는데. 아, 그거 전력이 없으면 산소 공급이 안 되네. 대단한 소음도 참아야 되고. 이 물건들 있잖아요, 이거. 이거 나 실험해 보려고 그랬는데. 이거 3개 말고는 필요 없는 것 같아. 실험을 언제 해보지? 이거. 언제 쓰는지도 모르겠고. 근데 들고 다녀야 실험을 할 거 아닙니까? 돌아갈 때 아연 좀 갖고 갑시다. 섬아연석은 이 별에는, 이 행성에는 많은데, 내가 캐논 섬아연석 여기 있지. 아연, 구리, 구리, 구리. 재련 안 한 걸로 가져갈까? 배낭 가득 찼어. 이제 여기다 뭘 꽂을 수가 없구나. 3개씩 들고 다녀야 되니까. 아연 하나에다가, 아, 이거 하나니까 그냥 들고 가자. 잠깐만. 저장소가 하나도 없네. 아, 하나밖에 없구나, 저장소. 너를 내가 들고 가려고 여기다 띄워놨나 봐요. 이거를 갖고 갑시다. 산소 그거보다, 그 웽 소리 나는 거보다 얘를 레진으로 채우는 게 더 쓸모 있는 것 같아. 텅스텐. 텅스텐이 붙어있네. 그냥 갖고 갈까요? 텅스텐? 혹시 모르잖아. 억제 모드. 억제 모드. 아, 나 이것도 써보고 싶은데. 이걸 여기다 붙입시다. 붙여서 그 전진기지 주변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공작석 붙이고 히드라진. 히드라진. 히드라진이 필요할까? 거기 암모늄도 있어요. 근데 대기가 없을걸? 헬륨. 내가 지금 싫은 게 이건가 봐. 질소. 거기서 수소는 돼요. 헬륨이 필요할까? 헬륨 남는 거. 헬륨. 헬륨 남는 거 하나밖에 없어? 어우, 깜짝이야. 아우, 아직도 출발 못했어. 1시간이야, 야. 가자. 내가 거기다 쓸 걸 남겨놓긴 했는데. 붙어라. 빈 거 하나 붙이고. 거기에 아연도 그 연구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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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원심분리기에서 뽑으면 돼요. 아우, 느려. 이거 들고 달리면 느려요. 여기에만 있는 자원을 좀 더 가져갈까? 여기만 있는 자원이랄 게 없잖아. 나 윈치 안 갖고 왔나? 나 윈치. 내가 윈치를 만들었는데? 내가 윈치 안 갖고 왔네? 연구물 거기다 다 붙여놓고 윈치도 안 갖고 왔어. 이건 필요 없고 앞에다 던져놓고. 중요한 거 히드라진 없어지면 안 되니까. 어디서 헤매고 있냐?
여기다. 같은 데다. 조명 때문에 그렇구나. 조명을 뭘로 만들죠? 나 잊어먹었는데 조명. 구리, 유리, 리튬, 구리, 혼합물, 구리. 구리로 만든다. 공작석을 캐러 갈 거긴 한데 그 불 밝히는 거 하나만 만들어 갑시다. 작업등 너. 작업등 하나 뺐고 구리를 내가 하나, 공작석 하나 가져가고. 여기 공작석 많네. 2개 더 가져가. 섬화연석 2개 챙겼고 정제한 거 하나 챙겼고 안 난 거 하나 챙겨서 2개. 플라스틱 뭐 거기서 만들면 되고요. 됐습니다. 메탄도 거기 대기에서 뽑으면 되고. 윈치 안 갖고 왔나 봐요. 갑시다. 아, 돌아온 지 얼마